자, 이십육 일 지금 이제 오후 한 시 삼 분 지나고 있는데 라이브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미 증시가 지금 분위기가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어, 천천히 하나씩 보면은 오늘 방송에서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최근 시황, 어, 최근 시황 한번 보고, 그 다음 저번 주 팔월 이십이일이죠. 어, 추천 종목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주요 이벤트 두 가지를 말씀드렸었는데, 먼저 잭슨홀 미팅 있었었죠. 여기서 이제 파월 의장이 그래도 시장의 기대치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발언을 하면서 미증시는 좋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었었던 상황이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앞전에 어, 팔월 오일날, 어, 이날이죠. 블랙먼데이 때 지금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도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었는데, 이때 이제 시장에서 나온 얘기가 뭐냐면은 지금 이제 미 연준에서 금리 인하 타이밍을 놓친 게 아니냐, 그런 이제 안 좋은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너무 신중했다, 그런 비판적, 어, 이런 의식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내용들이고, 어, 이번 달에 그럼 남아있는 빅 이벤트라고 하면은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지금 남아있죠. 팔월 이십팔일 날 지금 이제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사실 일개 개별 기업이라고 보기가 힘들죠. 지금 전 세계에서 어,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호실적이 나오면서 뭐 에이아이, 어, 훈풍이 시작되냐, 지금 요런 관점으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데, 사실 맞죠? 어, 이십, 이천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시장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견인한 게 바로 엔비디아였죠. 어, 특히나 이제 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에는 약간 부정적인 시각이 있었습니다. 이거 빅테크 기업에서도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적게는 수조에서 많게는 수십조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효율이 나오냐, 투자 대비 어, 수익이 발생이 가능하냐, 여기에 대한 의문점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증명시켜 준 게 일 분기 엔비디아 실적 발표였습니다. 어닝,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훈풍이 이어졌었는데 지금 또다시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제 오는 이십팔 일 현지 시간, 어, 뉴욕 증시 마감하고 이제 이 분기 실적을 공개를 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계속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랠리 자체가 계속해서 지금 시기를 길게 놓고 봤을 때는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에이아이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 여기에 지금 시장에서도 많이 보고 있고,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이제 최근에도 한번 이렇게 눌리긴 했지만은 곧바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곧바로 반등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를 보면은 호실적에 많이 베팅을 하고 있어요. 호실적에 베팅을 하고 있고, 실제로 뭐 옵션 분석업체 오라츠에 따르면은 어, 엔비디아 주가가 실적을 발표한 다음날 약 십 점 삼 퍼센트 급등할 것으로 예상한다, 이런 내용도 있었고, 지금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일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어, 당시 이 분기 매출액 같은 경우는, 어, 이백팔십억을 예상을 했습니다. 일 분기에, 어, 실적 발표할 때 이제 차분기 실적에 대한 어느 정도 가이던스를 제시를 하는데 이 분기 매출액은 이백팔십억 달러 나올 것이다. 어, 이렇게 일 분기 때 전망을 했는데 지금 월스트리트에서는 이보다 더 높은 이백팔십육억 달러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제, 어, 이제 반도체 업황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하냐 안 하냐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십팔 일까지는 대체적으로 조심스러운 그런 모습이 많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일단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어, 예상치를 뛰어넘을 것이다, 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전망은 이백팔십억 정도. 음, 우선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시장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적이 뭐 수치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시장 전망치를 어느 정도 부합하냐 하회했냐 요 기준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메이저 수급들이 아직까지는 관망하는 상황.
그쵸? 이거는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번 주 티비 방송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지금 중요한 빅 이벤트 앞두고 메이저 수급들은 계속해서 관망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봉 자체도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도 중요한 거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어, 앞전과 비교하면은 지금 굉장히 저조한 상황입니다. 그쵸? 앞전에는 그래도 좀 평균 정도로 유지를 해줬는데 지금 평균 이하로 내려왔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자, 그러면은 어, 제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냐면은 지금 무리하게 우리가 이제 매매할 타이밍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메이저 수급 자체가 지금 관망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제한적, 그리고 지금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도 시장 주도 섹터가 부재한 상황, 어, 이러다 보니까 테마성 중심의 장세가 연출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저번 주부터 계속 꾸준하게 똑같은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뭐냐면은 테마성 중심의 장세가 나오니까 장 초반에 윗꼬리가 달렸다가 하락 마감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시황 이렇게 짧게 한번 보도록 하고, 일단 이십팔 일까지는 우리도 보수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자, 그러면은 아, 이제 제가 저번 주 팔월 이십팔 일, 아, 팔월 이십이 일이죠. 어, 티비 방송 종목들 한번 추가 코멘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저번 주 같은 경우는 먼저 더블체크 종목으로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티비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오션플랜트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도 최근에 흐름이 좋았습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웠지만은, 어, 그래도 흐름 자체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다. 이 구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저번 주 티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요, 어, 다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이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 좀 드렸었고, 지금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금 투자 포인트를 체크하시면 좋은 게, 해리스 후보가 지금 이제 지지율이, 어, 격차가 좀 벌어지면서 상승폭을 나타내고 있다, 이런 기사 굉장히 자주 보실 텐데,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도 해상풍력 모멘텀이 있고, 해리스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면은 신재생에너지, 뭐 풍력, 태양광 이런 쪽이 이제 해리스 트레이딩의 대표적인 수혜 섹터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는 뭐냐면은 십일월까지, 그러니까 미국 대선 앞두고까지는 계속해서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제가 앞서 추천드렸던 딥노이드, 이것도 이제 수익률이 한 이십 몇 프로 났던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는 의료, 에이아이, 헬스케어 관련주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개념입니다. 해리스랑. 어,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이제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면은 십일월까지는 엎치락 뒤치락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었고, 이제 저번 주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를 이제 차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약간 여러분들한테 추세가 전환이 되는 구간이다라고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오늘도 보면은 한 사 점 이칠 퍼센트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데, 어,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 오늘 왜 그러냐면은 코스피, 코스닥 지금 증시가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코스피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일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나름 선방하고 있다. 이게 해리스 그 지지 때문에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게 보시면 좋고, 어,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저번 주 종목 말씀드리고 있는데 코멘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의 육십오 퍼센트가 해상풍력에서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해상풍력도 최근에 모멘텀이 반등, 반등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해상풍력 같은 경우는 올해 주요 모멘텀 중에 하나가 대만 해상풍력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게 조금 지연이 됐었어요. 지연이 됐는데 최근에 다시 재개가 됐다. 그러면서 해상풍력 매출이, 어, 우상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는 해상풍력뿐만 아니라 특수선 부문도 있는데 이 두 가지 다 모두 하반기부터는 수주잔고 개선될 것이다. 어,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지금 이제 대만 해상풍력 같은 경우는 대규모 경쟁 입찰이 대기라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국내에서도 안정적인 물량이 확보 가능할 것이다 설명을 드렸었고요. 일단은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저번 주 티비방송에서 목표가는 만 육천 원, 손절가 만 이천 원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사 점 이 퍼센트 지금 이제 상승 나오면서 한 천백십 원 정도 지금 목표가 남겨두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번 주, 어, 더블체크 종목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한번 짚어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으로 넘어갈 거는 제가 저번 주 티비 방송에서 로봇주랑 그 다음에 게임주를 또 추천해 드렸었는데 그 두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그 전에 밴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정보를 드리려고 운영을 하고 있죠. 네이버 밴드에 송률 검색하시면요, 무료로 운영하는 밴드 있으니까 미리미리 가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문자반도 운영을 하고 있죠. 단타는 안 합니다. 단타 안 하고 스윙이랑 실적 고성장 위주로 중장기 기-, 기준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일오팔팔 공육사팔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로봇주를 좀 말씀드렸어요. 저번 주 티비 방송에서.
일단은 오션 플랜트 했고, 그 다음에 로봇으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은 로보티즈 종목을 말씀드렸었는데, 로보티즈 로보티즈 오늘 뭐 증시 흐름에 비해선 선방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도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오늘 증시가 지금 코스피 코스닥 빠지고 있는데 뭐 나름 선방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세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로봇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것 같아요. 이 로봇은 뭐냐? 어, 반도체. 반도체는 우리가 인정하기 싫어도 근 이십 년 동안 살고 있는, 어, 주요 먹거리, 그쵸? 자, 이차 전지, 어, 어, 본격적인 시작을 하고 우리가 나름 선방하는 업종, 그쵸? 뭐 최근 뭐 투자 심리가 눌리고 지금 캐즘이고 그걸 떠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틀이 맞거든요. 이 틀이 맞는데, 자, 그럼 로봇은 뭐냐? 음. 로봇은 뭐냐? 얘 포지션이 뭐냐? 이게 중요해요. 반도체 이차 전지까지 우리가 알겠어요. 그쵸? 어, 알겠는데 로봇은 뭐냐? 이걸 좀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어, 자, 우리가 보통 이제 로봇이라고 하면은 뭐 협동 로봇, 뭐 그러면은 두산 로보틱스, 그쵸? 뭐 그러고서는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는 이제 삼성이, 어, 지분 투자를 해서 확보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협동 로봇 하면은 떠오르는 두산 로보틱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로봇 이제 시장의 점유율이에요. 어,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협동 로봇 관련주라고 하면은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지키고 있는 게 두산 로보틱스인데, 얘를 이제 글로벌 시장 점유율로 보면 고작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멀어요. 갈 길이 먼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아직 시장 점유율도 넓지 않다 보니까 로봇 같은 경우는 아주 먼 미래보다는 당장에 실적을 내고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우선적으로 선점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번 주 티비 방송에서는 로보티즈를 말씀드렸는데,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좀 몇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래도 나름 시장 대비 선방을 하고 있는데 로보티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보티즈. 자, 얘 같은 경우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우리가 크게 구미가 당기는 종목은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일단은 하반기에 모멘텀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은 전체 매출 구십구 퍼센트 중에 액추에이터에서, 아, 전체 매출 구십구 퍼센트가 액추에이터에서 현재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발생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로봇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투자가 확대되고 있죠. 뭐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확대도 되고 있긴 하지만은 뭐 중요한 기사가 하나 있어요. 중요한 기사 어딨냐면은 자, 지금 이제 삼성전자 관련 기사인데 이게 이제 최근 겁니다. 팔월 십구일 거, 팔월 십구일 거. 삼성전자 실탄 백조 장전, 어, 이재용 로봇 전장, 어, 인수합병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기사고, 어, 이건 이제 매일경제 기사예요. 매일경제 기사인데 전기차 충전소도 로봇 사업도 일조 사업 키우겠다. 어, 엘지전자 씨이오가 인베스터 포럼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삼성뿐만 아니라 엘지도 로봇에 많은 포커스를 두고 있고, 또 최근 기사가 하나 더 나왔어요. 팔월 이십이일 건데 이준석 등 여야 의원들 현대차가 인수한 미국의 로봇 기업 찾는다. 어, 뻔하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로봇 같은 경우는 굉장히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이제 정부 차원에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로봇이라는 거는 한순간에 모멘텀이 끝나는, 어, 일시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하는 산업군으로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로보티즈 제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올해 맥, 이 액추에이터 매출 이게 어느 정도가 증가를 할 것이냐, 이게 조금 매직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이렇게가 일단 두 가지가 모멘텀이 있어요. 있는데 뭐 이제 밑에 제가 말씀드릴 건데 대기업향, 어 이제 공급 매출도 인식이 될 것으로 보고 있어서 하반기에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아, 지금 이제 로봇 같은 경우는 보통 협동 로봇, 어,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이 액추에이터가 좋은 게 뭐냐면은 어, 좀 차지하는 비중이 많아요. 로봇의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많습니다. 액추에이터라는 거는 일체화시킨 거예요. 뭐 거기에는 이제 감속기도 들어가고 모듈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 로봇 원가율을 보시면은 감속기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감속기가 높은데 이 감속기가 들어가는 게 액추에이터입니다. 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은데, 휴머노이드랑 협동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 액추에이터가 지금 이제 로보티즈의 전체 매출 구십구 퍼센트를 견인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협동 로봇 같은 경우는 액추에이터가 한 여섯 개 정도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휴머노이드로 넘어오면은 휴머노이드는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어, 휴머노이드랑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다. 지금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는 어, 뭐 사실 먼 얘기가 아니죠. 휴머노이드 잠깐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유니트리라는 중국 기업이 있어요. 얘가 지금 상용화를 시작을 했거든요. 팔고 있습니다. 어, 휴머노이드 로봇을 팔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 보스턴 다이내믹스, 얘도 이제 뭐 전자식 휴머노이드를 공개를 했는데 지금 아직 판매 예정입니다. 한 추정하고 있는데 시장에서 일억에 판매될 것이다. 그리고 테슬라, 테슬라에서는 삼천만 원에 출시 예정, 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먼 얘기가 아닙니다. 휴머노이드는 하반기부터 모멘텀이 어, 증가할 수 있고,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가 사십 개에서 오십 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액추에이터 매출이 전체 매출에서 구십구 퍼센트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로 갈수록 모멘텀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 어, 이제 로봇 에이아이도 지금 이제 투자가 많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우리가 기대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국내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해외 고객사도 다양하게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수혜가 예상이 된다, 이런 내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거는 실적. 자, 이 분기 실적 보면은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 자, 하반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기업향, 어, 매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본격적인 자율주행 로봇 판매로 증가, 증가로 인한 실적 성장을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전체적인 실적을 우리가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일단 먼저 삼 년 연속 외형 성장에 성공했습니다. 성공했고, 어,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영업이익 적자폭은, 어, 지금 이제 매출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어, 나쁘진 않고, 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실적이 계속해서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매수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팔월 이십이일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증시만 좀 좋았으면은 오늘 뭐 삼 점 팔 퍼센트로 상승한 게 아니라 조금 더 치고 나갈 수 있었는데 증시가 좀 아쉽죠. 어, 아쉽지만은 전체적인 구간에서 보면은 추세를 돌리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보티즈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던 게 게임주였죠. 어, 게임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제가 팔월 이십이일 날 게임 종목 말씀드렸는데 넥슨게임즈였죠. 넥슨게임즈. 넥슨게임즈는 제가 티비 방송에서 여러 번 추천드려서 목표가에 달성을 했던 종목인데, 이것도 연초에 말씀드렸을 때는 아무도 안 보셨어요, 사실. 그쵸? 어, 연초 사월, 이월, 일월 이때 제가 바닥권에 티비 방송에서 추천드렸을 때는 아무도 안 보셨단 말이에요. 음.
이때 안 보셨다가 삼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눌림목 구간인데, 얘도 제가 왜 팔월 이십이일 날 말씀을 드렸냐면은 눌림목 구간이었기 때문에 말씀드렸거든요. 자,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 오늘 같은 날 코스피 코스닥 하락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날에도 삼 점 사오 퍼센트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에요. 시장 대비 그래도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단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어, 얘는 더블체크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 음. 자, 넥슨게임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슨게임즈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넥슨게임즈는 일단 먼저 신작 흥행이 있습니다. 신작 흥행이 뭐냐면은 뭐 게임주 좋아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퍼스트 디센던트, 퍼디라고 할 텐데, 자, 이 퍼디가 지금 북미랑 유럽에서 어, 흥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이 퍼디 같은 경우는 스팀에 출시를 했는데 출시하자마자 동시 접속자 이십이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다 플레이 게임 오 위에도 랭크가 되었는데, 특히 중요한 거는 유럽이랑 북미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어요, 이 게임이. 어, 미국, 프랑스, 독일, 뭐 벨기에, 어, 이런 이제 북미랑 유럽 지역에서 최다 매출 게임 일 위를 기록을 했어요. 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어, 지금 장난 아니고 계속해서 신규 유저가 확대되는 그런 상황이고, 얘가 또 이제 기대되는 거는 하반기. 음, 하반기가 왜 기대가 되냐. 지금 이제 이십육 일인데 어, 이 퍼디 시즌 일 업데이트 이십구 일부터 순차적으로 진행 예정. 어, 이렇게 지금 공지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 지금 이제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좋은 게 뭐냐면 얘네가 또 마케팅 비용을 천문학적으로 갖다 쏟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케팅 비용 쏟으면 뭐가 늘어요? 신규 유저가 유입이 되지. 그러면은 신규 유저가 뭘로 이어집니까? 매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반기에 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있다. 제가 마케팅에 말씀드렸었는데 넥슨 같은 경우는 마케팅 비용 이백오십억을 증액했습니다. 이거를 어디다 쓸 거냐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퍼디에 활용할 것이다. 어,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백오십억을 퍼디에다 들어갔는데 굉장히 야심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북미랑 유럽에서 흥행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 상승 기대감이 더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할 수 있겠고요. 아, 일단은 중요한 거는 마케팅 비용 이백오십억이나 쓰는데 여기서 의미 있는 성과가 어느 정도만 도출이 된다면 도출된다면 어, 추가적인 주가 상승도 가능, 어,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넥슨게임즈 실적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주 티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호실적 전망이 예상되는 회사예요. 어, 왜 그러냐면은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삼 년 연속 어, 실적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고 올해 예상 매출액이 좀 좋은데 육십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영업이익이 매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작년 대비 팔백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올해 호실적 전망이 되고 있는 게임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지금 이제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는 제가 연초에도 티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때는 큰 감흥이 없으셨을 거예요. 근데 한번 삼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습니다. 저번 주 이십이일, 어, 이십이일 이날 목요일날 티비 방송 추천드렸었는데 오늘 보면은 나쁜 흐름이 아니에요. 오늘 그래도 시장이 코스닥, 코스피 둘 다 하락세 유지하고 있는데 비교적 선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넥슨게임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시황 잠깐 짚어드리고, 그리고 저번 주 티비 추천 종목 에스케이오션플랜트 그리고 로보티즈, 넥슨게임즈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도 하나하나씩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 밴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가입 안 하신 분들 네이버 밴드에 송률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문자반 운영하고 있죠. 단타 하지 않습니다. 단타 하지 않고 스윙이랑 중장기 종목 위주로 운영하고 있는데, 보통 스윙이라면은 이 주 이내에 수익 실현한다고 보시면 좋고, 중장기 종목은 이 개월에서 사 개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매수 매도 사인 문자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쁘신 직장인분들도 뭐 도움 받으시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오팔팔 공육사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